이재명 정부 백 일. 화려한 잔치 뒤에 남는 것은 비싼 청구서임을 명심해야 한다. 이재명 정부 백 일, 민생은 실종되고 갈등은 넘쳐났다. 대대적인 기자회견 퍼포먼스를 마련했지만 국민 앞에 내놓을 성과는 찾아볼 수 없다. 그동안 국민이 목도한 것은 성과가 아니라 연이은 참사였을 뿐이다. 인사는 범죄 경력 전시회였다. 배추 총리 김민석, 표절, 음주, 막말 장관들, 그리고 영혼 없이 사과만 남발된 청문회, 더욱이 대통령 총리 처직 장관이 합쳐 정과 이십이 범이라는 기록은 이 정권의 민낯을 그대로 보여준다. 국정 운영이 아니라 피해자 클럽 운영에 가까울 정도다. 보훈 인사도 노골적이었다. 이재명 변호인단은 줄줄이 청와대와 정부 요직의 자리를 잡았다. 국민이 맡긴 자리가 방탄을 위해 나눠 먹는 자리로 전락했다. 청와대는 국가 운영의 심장이 아니라 대통령 사법 방어의 방공호가 되어버린 셈이다. 또 재정은 줄줄이 이어지는 포퓰리즘으로 인해 파탄을 향하고 있다. 백 일 만에 국가 채무는 백사십이 조 늘어났고 지디피 대비 부채는 오십 퍼센트를 넘어섰다. 민생 지원이라는 이름으로 살포된 돈은 선거 때 표를 얻기 위한 약속이었을 뿐 서민의 삶은 달라진 게 없다. 이제 남은 것은 빚잔치 청구서뿐이다. 경제 역시 추락 중이다. 상법 개정안, 노란봉투법 등 반기업 입법으로 인해 시장은 얼어붙었고 증시에서는 백십육 조가 증발했다. 반짝 주가가 상승에도 불구하고 개미 투자자들의 불안은 여전하기만 하다. 포장만 요란했을 뿐 외교는 빈손으로 끝났다. 미국 칠백조 투자 약속의 대가는 여전히 오리무중이다. 정부가 그 진실에 대해 침묵하는 동안 결국 조지아주에서 우리 근로자들이 쇠사슬에 묶여 체포되는 굴욕이 돌아왔다. 국민이 수갑을 차는 동안 대통령은 영화 관람을 하며 유희를 즐겼다. 수감되었던 근로자들은 어제 예정된 시간에 비행기를 타지 못했고 귀환이 되더라도 그것이 추방인지 자진 입국인지도 아직 분명하지 않다. 이보다 참혹하고 적나라한 외교 참사가 또 있을까 싶다. 무엇보다 중요한 여야 간 협치는 악수하고 사진 찍기 작업에 그쳤다. 국회에서는 독재적 본색이 드러났다. 어제 여야 원내지도부가 내놓은 특검 합의 발표도 오늘 아침 단 하루 만에 정청래 대표의 선언으로 휴지 조각이 되었다. 이는 이재명 정부의 현주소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다. 국정 운영의 기본인 협치는 실종되고 정권의 중심부는 서로 불신하느라 발목을 잡고 있다. 백 일이면 새 정부가 국정의 방향을 잡고 첫 성과를 보여야 할 시간이다. 그러나 이재명 정부는 아직도 출발선에서 맴돌며 내홍만 키우고 있는 중이다. 국민이 요구한 것은 민생의 해법인데 정권이 답한 것은 공허한 말잔치와 갈등, 눈속임의 연속이었다. 남은 임기가 지금의 백 일을 담는다면 남는 것은 혼란과 몰락뿐일 것이다. 이제 임기 초반 화려한 말잔치는 끝났다. 조명 아래서 연출된 백일쇼도 이제 막을 내린다. 곧 사라질 쇼의 기억 뒤로 우리 국민에게 남는 것은 비싼 청구서다. 현명한 대다수 국민은 무대 뒤의 진실을 알고 있음을 정부 여당은 명심해야 한다. 남은 임기, 이재명 정부가 국민을 무섭게 여기는 국정 운영을 해 나가길 바란다.